안녕하세요. 원성도TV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별 관심 없고 무익한 이야기인 것 같은 이야기가 어떤 이에게는 어쩌면 인생 제일 중요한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일들이 있지요. 이 만주 이야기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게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저의 이야기이기도 하여서 이 글을 계속하여 쓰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상고대의 환국, 신시, 배달국을 거치며 단군 조선이 세워집니다. 삼국유사에 의하면 환웅과 웅녀 사이에 태어난 단군이 아사달에 도읍하고 나라를 열어 조선이라 이름하니 시기는 요임금 때와 같다고 합니다. 이 요임금 때를 동국통감에서는 무진년이라 함으로써 이 해를 서기전 2333년으로 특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이야기는 조선 7대 성종왕 시절인 1485년에 완성된 우리나라 고대사부터 고려사까지를 정리한 동국통감에서는 동방에는 최초의 군장이 없었는데 신인이 단목 아래로 내려오자 국인이 세워서 임금으로 삼았다. 이가 단군이며 국호는 조선이었는데 바로 당요 무진년이었다. 이 무진년이 2333년이라는 얘기죠. 처음에는 평양에 도읍을 정하였다가 뒤에는 백악으로 도읍을 옮겼는데 상나라 무정 8년, 즉 서기전 1317년 을미년에 아사달산에 들어가 신이 되었다는 이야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군 조선이 개국된 후 약 900년 동안을 유지하다가 이후 중국 상나라 때의 현인이 조선의 왕이 되었다는 기자 동래설에 의해 단군 조선은 기자조선의 형태로 다시 900년간 통치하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기자조선 이야기는 중국 상서대전이나 사기 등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 대한민국과 북한의 학계에서는 고고학적 발견이 하나도 없다는 이유로 기자 동래설과 기자조선의 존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뒤를 중국 연나라 때의 장수인 위만이 이 지역을 통치했다는 위만조선을 역시 부정하며 이것을 인정하는 다른 국내 학파와 논쟁도 하고 있지요.
반면 앞에서 언급한 환단고기에서는 단군조선의 치세는 앞의 내용과는 달리 단군은 단군 한 사람이 아니라 왕조의 이름으로 2096년간 지속되며 영토를 3분하여 삼한 체제로 치세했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진한, 마한, 변한 이야기죠. 즉 단군 왕조 1대는 왕검 단군, 2대는 부루 단군, 47대 단군 왕조는 고열가 단군 등으로 47명의 단군왕이 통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기원전 2333년에 개국하여 중단 없이 기원전 238년까지 47대의 단군이 2096년간 지속하여 치세하였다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현재의 대한민국 정규 역사학계는 기자조선도 부인하고 환단고기도 부인하고 있으며 자신들의 정리된 고조선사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도 보면은 다음과 같은 글로 고조선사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고조선사에 대한 연구는 아직 원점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다. 한 걸음 진전된 이해를 얻기 위해서는 앞으로 남만주 요령성 지역, 즉 앞에서 말한 홍산 지역이죠. 이 남만주 요령성 지역의 고대 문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가 요구된다. 낙랑을 포함한 서북한 지역의 문화 유적에 대한 종합적인 고찰 및 동북아 지역 각 집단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제방면에서의 광범한 비교 연구가 절실히 요구된다 라는 말로 정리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일반 국민은 고조선의 역사를 들여다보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 대부분 별 관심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있고 내가 사는 나라가 있는데 이 정체를 모르고 산다는 것은 불행한 일이죠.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 선조는 어떻게 살았는가? 그래서 나는 무엇에 감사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후손에게 좋은 길을 열어줄 수 있을까? 이런 것을 생각하면 현재의 나의 존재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는 이런 것들을 국정의 제1의 위치에 놓고 국민들을 하나로 결집해야 하나, 그동안 중국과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은 우리 국가계가 우리 국가의 그 역사계가 서로 다른 주장을 하며 이 일을 아직도 매듭짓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개인적인 견해로 우리나라의 역사를 상상해보며 여기에 내 자신의 정체성을 두고 싶은 것입니다. 그 상상은 앞에서 언급한 대로 우리나라는 처음에 알타이 지역으로부터 출발한 일단의 그 무리가 하얼빈 지역의 쌍합산시에 정착하여 복림고성을 쌓고 살다가 호랑이들과 추위에 밀려 남쪽으로 이동하여 신락 지역에 정착을 합니다. 그곳에 살며 규모가 더 커진 후 다시 더 남쪽으로 내려가 홍산 지역에 살며 농사와 유목을 겸하여 부흥하다가 기원전 2333년경에 단군 조선을 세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단군 조선이 2000년 이상 유지하였다는 것을 저는 환단고기의 주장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군 조선이 2000년 이상 유지하다가 기원전 238년경에 중국과의 전쟁으로 패하여 유민들은 마치 예루살렘이 망하고 각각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처럼 각각 흩어진 것이고, 그곳 만주 지역은 원래의 한민족 계통의 원주민들과 새로 유입한 중국족이 섞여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영토는 쪼그라들고 한반도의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가 열린 것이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상상입니다. 그렇게 하여 고조선사를 저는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영향을 받았고 우리의 민족의 원래의 고향은 어디고 이런 것들이 역사적으로는 분명치 않을지 몰라도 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확정이 되어서 아, 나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런 기운을 받았구나, 또 그러한 기운을 더 발전시켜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의 다짐과 또 한 민족으로서의 긍지와 국가 국민으로서의 사명과 의무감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삼국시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